나의 삶에 반려동물이 나타난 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운명일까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그렇듯이 반려동물과의 만남도 사실은 운명일지도 모릅니다. 반려동물의 사료 및 제품을 만드는 글로벌 회사에서 이십 개국 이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규모 연구 결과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팔십사 퍼센트의 반려동물은 생후 십이 개월 이전 아기 시절에 입양됩니다. 가장 사랑스러운 순간에 만나는 거죠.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연히 만났다고 대답했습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만남이라는 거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그중 구십 퍼센트가 이건 운명이었다고 느낀다는 겁니다. 어떻게 우연히 운명으로 바뀌는 걸까요? 실제로 이런 만남들은 특별한 타이밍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외롭거나 지쳐있거나 뭔가를 잃은 순간 그때 문득 작은 생명이 내 곁으로 다가옵니다. 나의 삶에 강아지나 고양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그 애가 나를 선택한 것 같아요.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본 아자부대학의 연구팀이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반려견과 주인이 서로 눈을 맞추면 둘 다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엄마와 아기 사이에서 나오는 바로 그 사랑의 호르몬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한국에서의 연구에 따르면 반려견에 의한 치료로서 치매 노인의 인지능력, 기분 등 일상생활에서의 문제 행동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와 반려동물 사이에는 생물학적으로 진짜 가족과 똑같은 유대감이 형성된다는 거죠. 과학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우리는 서로의 존재에게 치유받고 있다는 뜻이죠. 이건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원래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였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왜 하필 그때 만났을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가장 약해져 있을 때 가장 깊은 연결을 원하게 된다고요. 여러분이 힘들었을 때, 외로웠을 때, 위로가 필요했을 때 그 아이가 나타난 건 어쩌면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반려동물과의 만남은 타이밍의 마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린 서로가 필요할 때 만난 겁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운명이냐 아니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지금 여기이니까요. 우연히 만났든 계획해서 입양했든 그 이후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매일 밥 챙겨주고 산책하고 아플 때 병원 데려가고 밤새 간호하고 이런 선택들이 쌓여서 운명이 만들어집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선택으로 자신을 만든다. 여러분과 반려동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만남이 뭐였든 매일매일의 선택으로 여러분은 그 관계를 특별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운명 아닐까요?
반려동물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무조건적인 사랑. 우리가 실패해도 힘들어도 그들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반려동물은 우리에게 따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일을 얼마나 잘했는지 그들은 그런 걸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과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저 사람보다 부족하다거나 왜 더 잘하지 못하냐거나 비교도 하지 않고 비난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딱 하나. 지금 이 순간의 당신입니다. 우리가 가진 약점조차 그들은 받아들여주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줍니다. 무조건적으로 나를 반겨줍니다. 밤늦게 귀가해도 반겨주고, 술 취해 귀가해도 반겨주고, 낙심하고 슬플 때 귀가해도 반겨주고, 항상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반겨줍니다. 둘째, 현재를 사는 법. 그들은 어제에 연연하지 않고 내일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삽니다. 셋째, 작은 것의 소중함. 산책, 햇살, 간식, 함께 있는 시간, 평범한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사람에게는 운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들이 우리 삶에 온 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운명이든 우연이든 여러분의 반려동물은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의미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매일 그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여러분의 선택이 그 만남을 진짜 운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마음을 열고 오늘을 사랑해보세요. 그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운이 찾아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 대운이 들어올 때가 된 겁니다. 혹시 무지개다리를 건너간 그 아이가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한 가지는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이 슬퍼하면 그 아이도 슬퍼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울면 그 아이도 마음 아파합니다. 여러분이 웃으면 그 아이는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그 아이는 여러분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당신이 불행하면 나도 불행합니다. 당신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반려동물과의 만남 이야기를 들려주세요.